자, 이번에는 이걸 한번 봐볼까요? 2017년 11월 4일 날 열어봤는데요. IHS 마켓이라고 있습니다. 마킷이라고 있죠. 마킷, 마킷. 옛날에 마킷이라는 그 사이트가 있어 거기서 PMI 지수를 보여줬습니다. PMI 지수는 뭐냐면 이제 Purchasing Manager Index라 그래갖고 이제 구매 관리자 지수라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대기업들 아니면 이제 관련 기업들의 구매 관리자죠. 구매 담당자들한테 이제 설문조사를 하는 겁니다. 니네 물건 살 거냐? 안 살 거냐? 앞으로. 구매 관리자들이, 구매 담당자들이 이제 물건을 많이 사면은 앞으로 물건이 잘 팔려서 장사가 잘 되겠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안 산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장사가 좀 잘 되기가 쉽지가 않겠죠. 산업이 잘 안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걸 통해서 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 또는 지금 산업이 어떻다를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각 나라마다 조사를 하는데 IHS PMI라고 옛날에는 이제 마켓에서 조사했는데 그게 이제 니케이, 일본 니케이에 팔렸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니케이 IHS PMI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중요하진 않고 PMI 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보여준다는 거. 그러니까 구매 담당자들의 그 심리 상태를 갖다 조사를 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이게 이제 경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그 나라가 이제 그걸 좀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이건 이제 일본 이야기입니다. 일본 지금 어땠을까라는 건데, 우리 이제 일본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잘 모릅니다. 관심도 별로 없고. 일단 50이 넘었으면은 좋은 거고요. 아, 앞으로 이제 경기가 좀 좋아질 거고 우리는 물건 더 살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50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 이제 물건 덜 사야 되겠는 걸, 이게 별로 안 좋은 걸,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일본이 2002년 이후에 보면 55까지 올라간 경우가 있죠. 몇 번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뭐 처음에 가장 왼쪽 2002년부터 한번 봐보죠. 2002년에 좀 안 좋다가 뭐 2003년에 좀 좋아지기 시작해갖고 2004년에 조금 나빠졌다가 2004년은 뭐 기억나죠? 전 기억나는 게 하나입니다. 2004년에 서울 아파트 값이 한동안 좀 안 좋았습니다. 우리만 안 좋았던 것이 아니고 일본도 안 좋고 미국도 사실 그 당시 다 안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또 쭉 좋아졌다가 2006년 이후에 다시 또 이제 구매 관리 지수가 쭉 빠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라보면은 이때 이미 일본에서는 서프라임 모기지에 좀 전조가 보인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얘네가 경기가 별로 안 좋으니까 그때부터 미국 경기 안 좋아질 때 같이 밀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만, 어쨌든 쭉 밀리다가 2008년에 바닥을 찍습니다. 이제 구매관리자 지수 PMI가 약 한 30 정도 찍고 그 후에 이제 폭등을 하죠. 얘들도 이 폭등하면서 얘들도 주식 많이 올라왔습니다. 저희도 많이 올라오고 뭐 주식 망한 것만 생각하는데 일본도 왔다 갔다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떻게 바라보면 이제 꼭 뭐 잃어버린 30년, 뭐 20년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변동폭, 변동이라는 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이거 맞춰갖고 주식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으니까 꽤나 어떻게 보면 해볼만 했던 거죠. 그리고 쭉 오는데 중요한 건 이제 최근